오늘의 주제는 코딱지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코로나 이제 이것도 끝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내하고 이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저렴하게 이제 하려고 가능한 한 이제 관광 시즌이 아닌 곳에, 아닌 때에 가려고 일부러 이제 1월 달에 이제 제가 이제 계획을 세웠어요. 제가 가려고 그러는 곳은 아리조나하고 뉴멕시코 두 개의 이제 state니까. 근데 거기는 이제 뉴욕보다는 한 15도 내지 20도가 평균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식으로 얘기하면 평균 60도가 이렇게 되는데, 불행하게도 저희들이 갔을 때 이상기온이 생겨가지고 기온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모텔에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모텔에는 요즘은 에어 컨디션 같은 것이 이제 히팅도 되고 이제 쿨링도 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히팅을 갖다 이렇게 맞춰놨는데 추우니까 이제 잔뜩 올려놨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금방 따뜻해졌는데 그것이 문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집에서 이제 70도로 이렇게 맞춰놨다가 거기선 78도로 되고 또 좁은 공간을 빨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방안이 이제 따뜻해지면서 건조해졌고 이 건조한 것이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틀 정도 이제 여행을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코를 갖다 흥 하고 풀었는데, 어우, 그냥 완두콩만한 제 새끼손가락에 절반도 넘는 그런 크기의 코딱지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노란색으로 나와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이유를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제 아내는 이제 그냥, 응? 코를 푸니까 피가 나와라고 이제 제 아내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뭐 여행을 하니까 이제 밖에 나와서 이제 좋은 경치 이제 구경하러 이제 나갔는데 <clears throat> 걷는데 평소와 달리 조금 숨이 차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하고 심호흡을 해야만 이제 그 이렇게 몸이 안정되는 거를 느꼈었거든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clears throat> 왜 이런 것이 이제 생기는지를 모르다가, 아, 노란 색깔이 코딱지가 나온 걸 보니까 아, 그거는 열이 있어서 이제 생긴 것이다라는 추측은 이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 코딱지가 이제 여기 그 코에는 약간의 이제 습기가 이제 흘러가지고 그 코딱지가 생기는 걸 방지하고 있는데, 너무 건조해지니까 이제 코딱지가 생긴 거겠죠. 근데 이제 코딱지가 생기니까 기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기도를 갖다가 한쪽에 코딱지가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공기의 양이, 즉 산소의 양이 작게 되니까 심호흡이 필요했다라는 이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뭐 78도가 아니라 74도로 이제 놓았어요. 그런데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엔 또 들어갔을 때는 74도로 맞췄다가 잘 때는 또 72도로 이렇게 낮추니까 아, 이제 공기는 이제 이게 이것이 됐는데, 문제는 이제 코딱지가 생기는 걸 방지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동차 안에서도 32도, 그러니까 0도, 0도 C, 섭씨로 0도 정도 이렇게 막 되니까, 그러니까 자동차 안에서도 막 히팅을 틀어놓고 그랬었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우선 제일 좋은 방법은 <clears throat> 손가락에 물을 묻혀가지고 손가락을 콧구멍에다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축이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굉장히 숨이 편해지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 다음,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숨이 좀 막힌다, 코딱지가 생긴다 그러면 물을 해서 안에다 집어넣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코를 풀기 전에 미리 안에다가 물을 갖다 집어넣어서 축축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를 푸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조건 하고 코를 갖다 풀면은 딱딱한 것들이 이제 나올 때는 안에 점막을 갖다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오니까 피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물로 적셔 넣어서 축축해지면은 코피가 그 피까지 나오지 않게 점막을 보호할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 코딱지가 생기는 것은 이제 열이 생겨서 건조해진 거니까 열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고, 특히 어린애들은 이제 열이 많다 보니까 코가 막힐 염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린애들도 물을 갖다 집어넣어주고 한참 있다가 코를 흥하고 풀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되다 보니까 내가 침을 놔야 되겠다 하고, <clears throat> 이거 이제 코는 이제 한방적으로 폐에 관련이 된다 그러니까 폐를 차갑게 하는 침을 놨어요. 그랬더니 신기하더라고요. 코에서 요렇게 물이 생기는 거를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그래갖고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똑같이 한 다음에 코를 흥 풀었더니 다음날 아침에는 보니까 코딱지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꼭 요런 제가 설명드린 방법을 하면은 코딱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